봐. 어, 저렇게 가봐, 아빠처럼. <laughs> 괜찮아. 어, 돈다, 돈다, 리아 돈다. 내려놔봐. <laughs> 걸어가봐. <laughs>
저게 뭐야? 개미?
응?
개미야 쑥이?
아니, 웬 개미?
뭐야? <laughs> 음, 있음.
응?
근데 못 가. 눈이 엄마 보고 있어. 엄마, 아침부터 내 입에서 피가 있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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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내가 수지로 입 닦았어.
아침에 피가 입에 왜 있어?
몰라? 여기, 여기 안에 이빨.
있었어.
어야. 나도, 나도 몰라. 아야. 남편 내 이빨 썩은 것 같이 생겼는 것 같아.
엄마 이거 안 먹을래. 이거 안 먹을래.
남편 이빨 썩은 것 같아. 조금만 입만 빠져. 버블이야! 일어나! 엄마, 우리 먹을 수 있는 버블 아니야?
응.
음, 버블아. 아.
응.
음. 아. 물 흘렸어. 물 흘렸어.
엄마, 우리 나눠 먹어도 돼, 이거?
뭐해, 라이라?
푸셔. 왜 그랬어?
푸시업 왜 해? 갑자기 <laughs> 푸시업 왜 해?
그냥.
엄마 말 시켜서 떨어졌어?
어. 뭐 만들어?
베이글.
Everyone's doing work. 회의 중이야 아직도. 아리 옆으로 가봐. 언니,
어허.
아니 언니 같이 보게 옆으로. 아리엘 뒤로 와.
리아가 찡찡거려서 엄마 그거 끌 거야.
눈 아파. 뒤로 오세요 아리엘.
맞다고. 내가
You are one terrible.
그렇게 놓지 말라.
이렇게 하면 돼. 봐봐. 언니 이게 언니 봐봐. 이거 치즈 언니 우리 나랑 아리는 치즈고 이걸 놓고 그다음에 이걸 넣으면 되잖아. 이렇게 빵이잖아 이게. 벌써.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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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엄마 조심해.
일로 오세요.
엄마 나 재밌어.
어, 맞아. 다음에 코로나 끝나면은 놀이터 가자.
저기도 있다. 어, 저기 있다 있다.
<laughs>
저기도 있다.
해봐.
저기 있네.
어, 저렇게 가봐, 아빠처럼.
음, 음, 다쳤다.
괜찮은 것 같은데?
다쳤다, 다쳤다.
집에 가서 약 발라줄게.
밴드를 붙이고 또?
아니, 밴드는 안 붙일 거고. 갑시다. 얼른 아이스크림 사 먹으러 가자.
그럼 내 배, 저기가 뚱뚱해질 거야.
어, 배가 뚱뚱해질 거야. 얼른 가자.
엄마다, 아이스크림 많이 먹어. 내 배가 저기까지 뚱뚱해질 거지, 저기 멀리.
응. 응. 맞아. 배가 풍선처럼 뚱뚱해질 거야.
엄마 여기 멍멍이.
응.
저기 봐. 저기 멍멍이 이불이 있잖아.
멍멍이 어떡해.
킹바야, 킹바, 엄마.
아이고. 찾았어? 아, 진짜? 어떻게 잘 찾아? 두 개 찾았어? 아, 진짜? 나 걸어오면서 계속 봐도 하나도 못 찾았는데.
그러네. 다 찾았다, 여기야. 네 개나 찾았다, 야.
와, 네크로바 신이다.
어.
여기가 많이 나는 자리인가?
어.
우와, 두 개 더 찾자. 여섯 명. 아리, 아리, 재밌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왜? 먹어.
맛있죠?
진짜 내 거가 one thousand이었으면 나는 one thousand 만 하는데 맛있어?
그렇게 맛있어, 양배추가?
응.
무슨 맛인데?
응.
수영장 맛이나?